자, 오늘은 십이월 구일이고요. 시간은 밤 열한 시 사 분 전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뮤츠를 잊어버려서 뮤츠를 조금 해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였나? 음. 이 프로젝트 M 받아보도록 합시다. 뮤츠가 그렇게 난리라고 그러던데. 요렇게 받았습니다. 이제 사이드 미션도 하러 가봅시다. 아, 어서오세요. 뮤츠를 안 했더라고요. 맞아, 랭배에서 엄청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션은 어디로 가면 되지? 낮이, 낮으로 돼야 되나? 카라드리 카페요? 오. 오케이. 또 설마 쓰러트리면 안 돼? 잡아야 돼? 이건가? 어서오세요. 아니, 포켓몬 디엘씨가 보통 오전에 공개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오전 막 열 시 막 이럴 때. 근데 저는 일단 왠지 영 시에 열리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왔는데, 제가 왠지 트롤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잘 지내시죠? 제가 오히려 드리고 싶은 <laughs> 말씀인데요. 저는 그냥 맨날 욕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별일 없으신가요? 알려주세요. <laughs> 어, 음. 화이팅. 네, 힘내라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네요. 그냥 가면 되나? 아, 어서오세요. 비가 안 자요. 큰일이다. 여기 그냥 오면 되나? 지각. 괜찮습니다. 제가 늦은 거거든. 아기 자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가야, 자자.
어, 뭐야, 무서워. 뮤츠 빠르게 잡아보십시다. 헉! 헐! 라나이의 반응에서 라나, 나를, 나를 인해서 반응을 한 거야? 일부 기계 전원이 켜졌다. 헉! 보안 확인 중. 보안 확인 중. 대응하는 메가스톤을 확인. 일부 시스템을 재기동합니다. 프로젝트 M 기동. 고위험 프로젝트입니다. 잠금을 해제하시겠습니까? 해, 해제할 수밖에 없지 않나? 끄덕. 헉! 온다. 어서오세요. 온다! 파란. 헉! 뮤츠. 타키타키타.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뮤츠 같은 위험한 포켓몬과 대치하다니. 무슨 일 있어도 포획해야 해. 알았어? 아니, 잡을 수 있어야지 좀 잡죠. 허허. 아, 그럼 가자. 미우. 헉! 뭐야, 왜? 뮤츠는 무슨 일 있어도 포획해야 해. 아니, 알긴 아는데. 미우! 야생 뮤츠와 승부. 가라! 일단 부셔. 마비. 레벨 칠십이네? 잡을 수 있겠지? 가동! 펀. 쫙, 쫙. 영상의 포켓몬 다 뻥이라고요? 맨 마지막 지역에서 나옴. 간다! 제발. 아. <laughs> 네가 강한 건 잘 알겠지만 쓰러뜨려버리면 안 되지. 무슨 일 있어도 포획해야 해. 아, 나도 안다고.
그 포획률, <laughs> 포획률 너무 낮아. 다크볼로 잡아버릴까 그냥. 여기 안 닿았어? 이게 거리가 안 닿아? 공격하는 건 문제가 안 돼. 포획률이 너무 짜증나서 그게 문제인 듯? 아! <laughs> 자, 삼 트째입니다. 아닌가? 어, 삼 트. 삼십 분, 사, 대략 오십 분 안은 잡을 수 있을까? 아니면 포획률이라도 좀 높여주던가. 그건 선 넘네. 삼 트 맞아요? 감사합니다. 특방? 친해지고 싶어요. 아, 이건 좀 아닌 듯. 사트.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하다. 컨텐츠? 감사합니다. 뭔가 기획 중이시군요. 화이팅. 나도 좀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참 왜 이러는 걸까 난. 알 것 같아!
이게 컨텐츠지. 너무 일회성이야. 잡혀. 안 잡히네. 잡혀! 아. 아, 이게 실시간 배틀하고 턴제 배틀하고 이것 때문에 좀 저는 갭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이게 저 빙글빙글 돌고 있을 때 저장도 안 된다며? 환포 애들은. 점포 애들은. 그냥 무지성으로 될 때까지 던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거. 음. 아, 잡힐 때도 됐는데. 제발! 아, 안 도와주네. 여러분, 이번 주 일요일이 방송 사 주년이더라고요. 시간 진짜 빠르죠. 근데 사 주년을 챙기는 게 맞나 싶기도 해요. 내가 제대로 해온 게 없어가지고. 그냥 횟수만 늘어가는 것 같아서 뭔가 이제 일수 챙기기가 조금 민망, 민망하더라고요. 네, 어서오세요. 뮤츠를 안 잡아서 뮤츠를 잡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안 잡히네요.
제발. 오! 뭐야, 너무 심각하게 끝났네. 한 다, 여섯 번째? 다섯 번째에 성공했네요. 헉! 뭐야? 아, 홀로그램. 여기는 볼 때마다 뭐라고 말하기 힘든 기분이네. 박사가 될 줄이야. 음성통화만으로는 심심하니까 홀로그램으로 연락해봤어. 그럼 어째서 플라들이 레퍼토리에서 뮤츠와 싸우게 된 건지 설명해줄게. 혹시 심심해서요? 혹시 심심하세요? 이레귤러한 답변이지만 무시하고 설명해주겠어. 뮤츠의, 뮤츠는 포켓몬의 유전자에 대해 연구하던 과학자에 의해 태어난 포켓몬이야. 강한 에너지를 품고 있는 존재여서 최종 병기에 이용할 수 있, 있을지 플레어단에서도 주목하고 있었지. 그러던 중 칼로스 지방의 엄, 아, 칼로스 지방의 이름 없는 동굴에서 뮤츠가 출현한다는 정보를 얻은 플라, 플레어단은 뮤츠를 포획, 확보하는 데 성공했어. 오. 어째서 뮤츠가 칼로스 지방에 출현했는지는 여전히 불명이지만 말이야. 이런 것도 좀 풀어주지. 메가진화의 능력을 얻기 위해 찾아왔을 가능성도 일부에서 제기됐지만 플레어단의 과학자 다섯의 힘을 합쳐도 뮤츠의 비밀을 밝혀내지는 못했어. 뮤츠나이트 X와 뮤츠나이트 Y 두 메가스톤을 모두 사용해봤지만 뮤츠를 메가진화 시키지 못했거든. 뮤츠도 평소에는 싸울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해 움직이지 않았고. 관동의 탈모. 그렇게 프로젝트 M은 그대로 동결 상태가 되어버렸지. 그건 그렇고 어째서 이번에 뮤츠가 반응한 건지 정말 의문이네. 네가 가지고 있는 뮤츠나이트 X와 뮤츠나이트 Y에 반응한 걸지도 모르겠어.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째서 네가 두 메가스톤을 가지고 이, 있, <laughs> 있는지 신경 쓰이는걸? 그냥 주던데요. 뭐 아무래도 상관없나? 너 정도 실력의 트레이너라면 뮤츠도 말을 잘 들을 테니까. 그럼 소장 대리 또 나름 바쁜 몸이니까 이만 끊을게. 아, 표정 봐. 오, 돈을 이거밖에 안 주네. 인성. 어디에 뮤츠. 아, 그때 박스 정리하다가 껐죠? 박스 정리나 마다, 마저 하고 할까? 뮤츠. Hi. 자니? 오, 잔다.
헉, 진화하는군. 오. 오. 제 사, 사실 저는 Y가 좀 더 취향이긴 함. 변신! 에이. 오. 근데 <laughs> 좀 아쉽긴 하다. 아, 근데 이대로 마는겨? 진짜 드래곤볼 <laughs> 생겼네요. 나가자. 어, 한번 싸워볼까? 잠깐만. 저 게이지 떨어지기 전에. 아, 근데 하필 악타입이네. 마침 파동탄이 있으니. 오, 꽤 센데. 강력 그 X도 보고 싶은데 도감이 안 나오나? 아, 이게 솔직히 좀 미션해서 얻으면은 도감도 좀 등록할 수 있게 해주지. 근데 좀 아쉽네요. 어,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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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얘는 약간 그거 같다. 어, 프리더 같다. 프리더. 원래 이렇게 못생겼나? 원래 이런 느낌까지 아니었는데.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laughs> 어, 디안씨도 있었네. 디안씨도 있었네요. 못생겼어. 근데 실전에선, 그 실전 랭크 파티에선 아주 잘 쓰인다고 하니까 대단하네요. 이렇게 도감이 더 있는 거 보면은 뭔가 몇 마리 더 있는 것 같긴 하고.
자, 요렇게 해서 뮤츠 잡아봤습니다. 좀 다른 분들보단 좀 늦었지만 그래도 잡았다. 더 요런 배포 같은 거를 더 해줄라나? 이제 곧 있으면은 십이월 십일이거든요. 곧 디엘씨가 발매가 되는데 자정에 발표가 될지 아니면 낮, 낮에? 열 시? 뭐 열 시? 뭐 열두 시? 난 열두 시에 열 시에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기다려봅시다. 일단 오늘은 뮤츠 면저 잡았습니다. 뿅.